봐봐. 요놈의 그래프와 요놈의 그래프 위의 점 1,1에서의 1에서 이 그래프에 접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. 일단은 얘들아, 나 저 그래프 정확히 작도 안 한다. 꼭지점 찾는 거 귀찮아. 그죠? 귀찮지만 대충 그렸어요. 대충 아래로 볼록인 거 분명하니까. 그리고 여기쯤이 1,1이라 치자. 왜? 이 그래프 위에 1,1이 있다며. 그죠? 그럼 얘가 서울의 온도인데 오늘 서울의 온도는 1시에 1도인 거야. 그쵸? 그렇다 치고 이 위에 점, 요 점에서 이 그래프와 접하는 직선의 방정식은 이런 식의 직선일 거잖아. 그렇잖아요? 그럼 분명히 문제를 구하라고 한 거는 요 놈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라고 지금 물은 거거든. 그럼 내가 이 직선에서 알고 있는 게 하나도 없죠. 딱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1,1을 지나갈 것이다. 이거는 알아요. 맞아요? 그러면 특정한 점을 지난다. 너희들 못 박기 기억나? 여기다 못을 빡 박았어요. 못을 박으면 얘가 돌아갈 수는 있지만 1,1을 반드시 지나는 그런 직선 방정식을 표현할 수가 있죠. 그 어떻게 썼냐면은 y-1 걸고요. x-1을 걸고 여기에 기울기를 m이라고 놨었단 말이야. 기억납니까? 이거 기억 안 나? 야, 2,3을 지나고 기울기가 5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. 이거 어떻게 해요? y-3 걸고요. x-2 걸고 기울기를 여기다 적었었단 말이야. 기억나요? 이거 다시 한번 수업할 거니까 지금 보고 그냥 받아들이세요. 이렇게 합니다. 그러면 얘를 좀 예쁘게 정리를 하면 y는 mx의 마이너스 m에 플러스 1이라고 식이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? 그럼 결론은 뭐예요? 이 직선과 이 포물선이 접하면 될 거 아니야. 즉, 한 점에서만 만나면 될 거잖아. 그죠? 그러면 오늘 서울의 온도와 도쿄의 온도가, 도쿄의 온도는 mx-m에 플러스 1이라고 쓸 수 있죠? 서울과 도쿄가 온도가 같은 순간이 몇 번 있어야 돼요? 한 번. 즉, 이 방정식의 근이 몇 개? 한 개. 따라서 얘 판별식 걸면 판별식 d가 얼마 나와요? 0 나오겠죠? 여기다 판별식 d를 0만 걸면 m 값이 튀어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계산을 지금 직접 해보고요. 그렇게 해서 m을 구하면, m을 구해서 그냥 여기다만 넣으면 바로 정답이에요. 요 놈이 직선의 방정식이니까. 알겠죠? 지금 해봅니다. 그리고 그 바로 밑에 거를 직접 해보세요.